제가 브리핑 다 할게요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그때 그때 그때. 여기는 한글쿨 기다렸다가 지금 마주를 좀. 그냥 딜러의 마음 정확히 알고 있지.
보스, 보,
일삼오 파티가 먼저 맞을게요. 그 다음은 이사육입니다. 일삼오 이사육 기준으로 들어가 주세요. 이사육.
보스, 밀쳐내기,
음, 원딜분들 핍 좀 개같이 박살내셔도 상당히 맛있습니다. 안 돼! 전염이 돼버렸잖아. 이번에 오리 되시는 분들 벗기셔야 됩니다. 이번에 오리 되는 사람 저 새끼 벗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에어링 그만 치고 핍 쳐주세요. 원딜분들. 근딜도 체력 많은 분 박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보스 도발. 바닥 조심하세요. 보스 도발. 일 초 맞으세요.
전방기 조심. 일삼오 파티 들어가시고
바닥 조심하세요. 보스 도, 바닥,
팀 메인으로 잡고 박살내주세요.
돌진, 피하세요.
돌진 이사육 파티 들어가시고.
보스 도발.
이번에 돌진을 다 잘 들어간다 이번 파티는. 창 맞출 준비. 괜찮아. 체력 많은 애 위주로 쳐주세요. 힙이랑 우르크입니다.
곧 광역 데미지.
덤블 맞출 준비.
일 초 맞으세요.
들어가 주셔야 됩니다. 안 들어가신 분들 저기 사이로 들어가야 돼요. 아플 예정. 네. 이제 피 밸런스 맞추면 돼요. 원딜이 핍 좀 치시고 나머지는 cleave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돌진 안 들어간 사람들 다 맞아주세요. 곰황차!
보스 도발. 일 초 맞으세요.
힙 위주로 좀 쳐주세요. 안 들어간 사람들 들어갔어요. 일삼오 위주로.
보스 도발.
나 무려 시조절 예술입니다. 신화에서 이랬으면 좋겠다.
이.